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마사지로 치료하는 법뿐만이 아니라 근육을 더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 영상에서 마사지 하는 법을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라서 영상을 살짝 편집을 반을 잘랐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어깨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한 거고요. 혹시라도 어깨 관절이 불편하시다던가 아니면은 어깨 관절 쪽에 통증이 있으신데 어느 근육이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제 영상을 보시고 삼각근이라고 하는 이 deltoid라고 하는 근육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fiber로 작용을 하는지를 알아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삼각근이라고 하는 그 근육이 어떻게 생겼는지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거기를 마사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AC joint가 통증이 있으신 분을 치료를 할 건데 오늘은 제가 deltoid라고 하는 근육을 볼 거예요. 한국어로는 삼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고요. anatomy 쪽으로 살짝 어떻게 어디가 다쳤는지 볼 건데 혹시 손가락으로 제일 아프신 부분을 집어볼까요? 거기가 제일 아파요? 어디가 제일 아파요? 이쪽이 제일 아프세요? 오케이, 내려볼게요. 자, 이제 환자분은 여기가 제일 아프다고 지금 포인트를 저한테 해주셨는데요. 여기는 AC joint라 그래서 acromioclavicular joint라고 하는 joint인데요. 줄여서는 AC라고 말을 하는 joint예요. Acromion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봤을 때 제일 튀어나와 있는 뼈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clavicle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쇄골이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이 쇄골에 있는 이 부위랑 acromion이라고 하는 부분이 만나서 그 쇄골과 acromion의 그 사이를 접합시키는 데엔 joint가 있는데 그 joint를 AC joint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 환자분은 여기 AC joint에 통증이 있다고 말을 하시고 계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deltoid에 대해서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 환자분은 앞으로 팔을 하는 동작에서 안으로 돌릴 때 통증이 좀 많이 있다고 하셨고 팔을 위로 올릴 때도 통증이 있으시고요. Lateral rotation인 외회전 할 때도 통증이 살짝 있다고 말을 하셨었어요. 네, joint 쪽에 통증이 있다고 하셔서 오늘은 deltoid라고 하는 근육을 풀어볼 겁니다. 어떻게 하실 거냐면 팔을 이렇게 앞으로 팔꿈치 구부리지 마시고요. 앞으로 쭉 내볼게요. 네, 쭉 미셔보실까요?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옆으로 밀어볼게요. 자, 옆으로 밀을 때 쏙 들어가는 요 부위 보이세요? 요 부위. 자, 요 부위를 deltoid tuberosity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팔 내려볼게요. 자, deltoid라고 하는 거는 한국어로는 삼각근이라고 말을 해요. 삼각근인 이유는 fiber가 3개가 있어요. fiber가 앞쪽, 그리고 이렇게 중간 쪽, 그리고 뒤쪽. 그래서 우리가 왜 삼각근 운동한다 그럴 때는 전면, 그리고 중면, 그리고 후면부를 이제 운동을 한다고 말을 하는 건데요. 근데 이 근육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전면부에 있는 anterior fiber를 조금 더 자극을 시키기 위해서는요.
Flexion이라고 하는 동작이죠. 그래서 어깨 joint를 앞으로 이렇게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사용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 전면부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가져오신 상태에서 살짝 안으로 갈 때도 살짝 여기 앞에 전면부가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internal rotation이라고 하는 이렇게 내회전을 할 때도 앞에 있는 전면부가 사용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내회전 할 때, 아니면 배꼽에다 손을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팔꿈치를 위로 들어보시게 되면은 앞에 전면부에 있는 이 근육이 바로 보이죠. 그래서 우리 deltoid 근육에 대해서 그림을 한번 그려서 어떤 근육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acromion process of the scapula라 그래서 scapula는 삼각뼈, 우리 뭐라고 해서 날개뼈라고 하는 건데요. 그 날개뼈에 있는 뼈 부위 중에 하나예요. 이 acromion이라고 하는 process가. 이 acromion process랑 lateral one of third of the clavicle이라 그래서 clavicle 쇄골을 3분의 1로 나누면은, 자, 이 쇄골을 3등분을 할 거예요. 3등분. 하나, 둘, 셋. 3등분을 했었을 때 마지막 lateral이 제일 끝에 있는 데를 말하는 거거든요. 제일 끝에 있는 거에 3분의 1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clavicle lateral 3분의 1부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대충 뭐 이 정도 되겠죠. 3분의 1 정도 된다면. 그럼 이 3분의 1 정도에서부터 앞으로 이렇게 deltoid tuberosity까지 내려올 거예요. 이제 앞면부를 그려볼 건데요. 팔을 앞으로 당기시는 요 동작을 한 번만 보여주시고요. 내려보실게요. 자, 아까 제가 말했던 internal rotation이라고 하는 걸 할 건데요. 자, 이 팔꿈치를 잠깐 살짝 들어볼까요? 네, 팔꿈치 살짝 들면 여기 뿅 튀어나오는 요 부분들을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릴 거예요. 자, 앞면부, 이제 후변, 중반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fiber로 deltoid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한번 옆으로 보실 수 있어요? 네. 자, 옆으로 다시 옆으로 가시면 deltoid 상단부를 살짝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말한 것처럼.